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신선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매일 아침 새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 만나는 딱 하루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혹시 모르니 하면서 다음 날까지 조금씩 쟁여두었습니다. 그러자 그 만나는 벌레가 생기고 썩어서 냄새가 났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것들을 너무 붙잡고 있으면 똑같이 썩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전에 주셨던 축복, 한때는 좋았던 친구 관계, 이제는 맞지 않는 옛날 직장이나 일들, 이런 것들을 계속 붙잡고 있으면 영적으로, 감정적으로 삶에서 더 이상 힘을 얻지 못합니다. 성장도 멈추고 열정도 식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신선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옛날 만나는 일시적인 것이었듯이 지금의 상황도 때가 되면 끝나고 새로운 공급과 새로운 시작이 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옛 것을 놓아주십시오. 구태의연한 사고와 옛 경험 속에 갇혀 아무런 성장 없이 맴도는 삶을 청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더 좋은 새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 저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든 선한 것들에 감사드립니다. 제게 주셨던 공급의 시간이 끝났을 때 저를 새로운 시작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저의 지경을 넓히시고 안식처에서 끌어내 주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옛것에 매달리지 않고 기꺼이 놓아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